오늘은 여러분들이 우리나라와 아주 가까이 있는 일본에 대한 풍습이라든지 성씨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일본 여자들이 그 옷 입고 있는 거 뭡니까? 그게 와 이래 일본 전통 옷, 응? 그 보면 덩어리에다가 이래 뭘 하나 뚝 그 짊어지고 이래 딱 묶어 가지고 뭐 등에 그 기모노 옷 뒤에 뭐 이래 저 등에 업고 저 달고 다니는 거 있지요. 그게 뭐냐면 그건 담요를 담는 그 담요입니다. 거기가 담요가 있는데, 일본의 도토미 히데요시라 이런 거기 우리나라의 전쟁을 이렇게 임진왜란을 일으켰던 그 일본의 왕이 하도 전쟁을 하다가 보니까 남자들이 많이 죽었어요. 많이 죽다가 보니까 왕명으로 일본 여자들은 팬티를 입지 마라 다닐 때, 그래가 기모노 입는 여자들은 팬티를 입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길에 가다가도 남자를 만나게 되면은 성관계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가 성관계를 가지게 되니까 이제 성이, 우리나라의 성은 한 300가지인데 일본의 성은 10만 개가 넘습니다. 왜냐하면은 아버지가 누군지도 잘 모르고 이러니까 성관계를 어느 장소에서 해가 임신을 했는가에 따라서 이름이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일본의 이름을 보면은 야마모토라 하는 거는 산속에서 했기 때문에 야마모토라는 이름이 붙습니다. 오타는 콩밭에서 이제 섹스를 했기 때문에 거기서 임신했는 걸 이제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무라이는 동네 우물가에서 했으면 무라이, 또 야마노는 산인지 들인지 모르는데 두 사람한테 그 관계를 맺어 가지고 이제 애를 낳는 것을 하고, 또 무가다는 보리밭에서 이제 성관계를 해서 그렇고, 또 아케지르, 이거는 도랑 옆에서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다나카는 밭 한가운데서 그래 저 관계를 맺었을 때 그래 붙이고, 도바야시는 작은 섬에서 했을 했고, 이래서 이름이 성이 일본에는 10만 개가 넘습니다. 성씨가. 그래서 어디에서 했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 이름을 붙이다 보니까 그때부터 이제 후손들이 내리니까 그 성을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참 우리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이것을 뭐 나쁘다고 말할 수 있지만은 그때 시대적 상황으로 약자들은 강자들에게 몸을 빼앗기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우리 회양년 하는 말 있잖아요. 회양년 하는 거는 몽골족이 고려시대 때 우리나라를 뺏어가지고 그때 여자들을 많이 잡아갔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성노예로 있다가 이제 한국으로 돌아오는 여자들을 보고 고향에 돌아다 회양년 이렇게 해가 친정에도 못 가고 동네에서도 한쪽 구석에서 그래 저기 서울에 보면은 메아린강 어디 가 보면은 그 회양촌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그냥 뭐 그 일본의 그 전통복을 입고 다니는데 뒤에 보면은 언제든지 섹스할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저거를 담요를 담고 있고 그것을 피워 가지고 이제 팬티를 입고 안 입고 없기 때문에 기모노의 유래는 그렇습니다. 지금도 일본 사람들은 기모노 입는 사람들은 팬티를 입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일본 사람들의 특징은 우리나라는 사람들은 참 귀한 사람을 만나게 되면은 뭐 식당이나 호텔, 뷔페 같은 데 데려가서 대접을 하지만은 일본 사람들은 전부 집으로 데려갑니다. 자기 집으로. 집으로 데려가고 집으로 모신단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음식을 대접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보면 막 푸짐하게 막 이렇게 대접하는데 일본은 그렇지 않습니다. 밥 한 공기에 단무지 3개, 그 다음에 김 3개, 이래 단출하게 이렇게 대접을 합니다. 그 우리나라 같이 그 가식으로 일본 사람들은 그 대하지 않고 막 호텔에 가서 막 그냥 주고 막 술도 따라주고 이런 그런 문화가 잘 없다 하는 걸 아시고, 그 다음에 절대 우리나라 애들은 일본 부모를 갖다 봉으로 잡습니다. 그렇게 금수저 은수저 따지고 하잖아요. 일본 사람은 절대 안 그렇습니다. 부모 돈은 부모 돈이고 내 돈은 내 돈이다. 그러니까 거기에 따라서 우리나라하고 일본 사람들하고 거의 차이가 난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 부모 돈은 부모 돈이고 내 돈은 내다. 그 다음에 일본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일본 사람들을 보면은 아무리 고관대작이라도 잘 사는 사람이라도 우리나라 평수로 <coughs> 20평밖에 안 됩니다. 우리나라는 뭐 결혼하게 되면 아파트가 몇 평수인지 뭐 이래 따지지만은 일본 사람들은 집에 가면 전부 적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일본 사람들은 평균 집이 20평이다. 그 다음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참 뻗떡하면은 막 법을 재판을 잘 겁니다. 막 소송을 엄청나게 합니다. 그러나 일본 사람들은 소송을 잘 안 해요. 서로가 대화로 풀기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판사들이라도 우리나라 사람 판사들은 엄청난 과중한 업무에 시달립니다. 우리나라의 재판 건수에 비하면은 일본 재판 건수에 비하면 우리나라 재판은 13배가 더 많습니다. 1300%가 더 많다. 그 다음에 일본 사람들은 우리나라는 정부 공금이라 하면은 뭐 그냥 뭐 주인 없는 돈이라고 막 쓰지만은 일본 사람은 절대 공금은 절대 쓰지 않습니다. 그걸 쓰면은 집안이 망한다 하는 그런 풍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나라는 세계적으로 신호등을 잘 안 지킵니다. 일본 사람들은 차가 안 와도 신호등 불이 바뀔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세계적으로 교통사고 1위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본 사람들은 만날 때 우리는 막 전부 정장 입고 막 그런 가다내가 나가지만 일본 사람들은 자기가 입고 있는 작업복을 그대로 입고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어떤 직업을 가지든 간에 그 직업에 대해서 상당히 긍지와 자랑으로 생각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렇게 다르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일본 사람은 우리나라는 뭐 루비똥이라 하는 뭐 이런 외제 가방을 막 가지고 다니지만은 그 중에도 95%는 가짜입니다. 그런데 일본 사람들은 여자들 가방 가지고 다니는 거 보면 전부 자기가 집에서 짝이나 자기가 만든 그런 가방을 많이 가지고 다닌다. 그런 거 이해하시고, 일본 사람들은 거리에 있는 노숙자들도 책을 들고 책을 읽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지하철 타고 나면은 전부 뭐 핸드폰으로 가지고 뭐 장난하지만은 일본 사람들은 독서를 아주 잘한다 하는 것을 아시고, 그 다음에 일본에는 사기꾼이 별로 없습니다. 우리나라 사람이 참 사기꾼들이 많지요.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일본 사람은 이자가 없어도 돈을 갖다가 은행에 갖다 내서 이자가 없어도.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로또라든지 복권이라든지 또 이런 뭐 어떤 데 투자해가지고 망한 사람이 많지 않습니까? 일본 사람은 절대 그렇지 않다 하는 것을 생각하시고, 또 옷 이야기도 제가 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는 회사야 망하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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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하든지 간에 자기의 노조가 회사 측을 위해서 막 내놓으라고 막 합니다. 일본 사람은 그 노조회가 데모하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 많은 뭐 한 20조의 수익을 냈다 하더라도 일본 사람들은 회사의 발전을 위해서 요긴하게 쓰라고 이제 그냥 둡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에는 내 피땀으로 이만큼 수입을 입이 났으니까 나에게 나누어 달라 하는 식으로 이렇게 대담하게 밀고 나간다 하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감정에 웃는 얼굴이 잘 못 봅니다. 그러나 일본 사람들은 썽이 나도 웃어요. 썽이 나도. 속으로는 칼 갈더라도 はいはいはい 하면서 자기를 항상 낮춥니다. 이처럼 우리가 일본의 수소수 문제라든지 대일 청구권 같은 그런 문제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정신대의 문제도 그렇게 있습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 하면 일본을 두둔한다고 여러분들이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여러분들도 한번 바꾸어 생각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는 외세 침략을 몽골로부터 40년 동안 지배를 당했습니다. 제주도는 20, 300년 동안 몽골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원나라 지배. 그런데 일본에 36년 동안 우리들은 지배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시골에 1910년도에 한일 합방될 당시만 하더라도 우리나라에는 모든 국민들은 우리나라가 일본에게 빼앗겼다 하는 것을 몰랐습니다. 일본 군인들이 뭐 전부 배치되고 경찰서, 지소 같은 게 만들어지니까 그때서야 일본이 우리나라가 치안이 동학혁명도 일어나고 이러기 때문에 청일전쟁, 또 러일전쟁, 또 뭐 이런 일어나니까 우리나라를 보호해 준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처럼 우리나라 정부가 무능력했습니다.
그런데 원래 양육강식, 약한 자의 몸뚱이는 강한 자의 먹잇감이라 하는 것이 역사적으로 다 통용이 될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때에 일본에게 안 빼앗겼어도 중국이나 러시아에게 우리나라가 빼앗기고 맙니다. 주인은 우리나라가 무주공산이라 하는 것은 군대가 없었단 말입니다. 군대가 없었기 때문에 힘없는데 일본한테 빼앗겼는데, 일본은 또 우리나라가 영원한 자기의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 경부선 고속도로, 좀 철도도 닦고, 또 우정국 전화기 같은 거, 각 경찰서 이런 것도 또 발전소, 뭐 수력 발전소, 화력 발전소 막 이런 걸 만들고 철도도 까고, 저거 일본 사람들이 자기 것으로 영원한 속국으로 만들려고 하다가 <clears throat> 36년 만에 쫓겨갔습니다. 그러나 이제 일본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내가 이런 이야기 하면은 일본 사람들이 저기들이 육체적으로 했는 것이 아니고 결국은 우리나라 사람들을 동원해가 강제 노역을 시켜서 만든 것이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했지만은, 그거는 약소국은 얼마나 많은 희생을 따르겠습니까? 비근한 예를 들자면은 우리가 <clears throat> 박정희 대통령 때 우리나라하고 싸움 아무 이해가 관계가 없는 베트남을 위해서, 베트남의 전쟁을 위해서 한일 방위 조약에 의해서 미국의 전쟁이 일어나는 것은 우리나라도 똑같이 움직이다 하는 것이 한일 한미 방위 조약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에 <clears throat> 우리나라가 전쟁이 일어나면 미국이 개입돼야 된다 하는 거, 이렇게 한쪽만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clears throat> 미국의 어느 지역에 전쟁이 일어난다라 해도 미국이 요구할 시에는 우리나라도 싸움을 하러 갑니다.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났는데 러시아에서는 북한에다가 너희들 군인들을 갖다가 한 10,000명 내지 10만 명을 달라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나라에서는 러시아하고 북한하고의 어떤 조약이 있기 때문에 떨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우리가 생각할 때는 남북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은 바로 우리나라하고 북한만 전쟁한다라고 생각하면 착각입니다. 남북 전쟁이 일어나면 자동적으로 중공이 우리나라에게 개입하게 됩니다. 중공군들이. 그래서 우리나라는 미국 우리 한국, 북한, 중국, 러시아 세계 3차 전쟁은 자동으로 일어난다. 중조 연맹 그거 군사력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가 제가 지금 오늘 이야기한 거는 일본하고 무조건 적대할 것이 아니고 국민의식이라든지 이런 것을 보면은 우리 한국보다도 많이 발전돼 있다 하는 것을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